Tanzania poa.
어, poa poa. 오케이, 오케이. 20,000. Let's go, Sophia Hotel. Ah, my friend. Oh, my friend. Oh. Mambo vipi? Yeah. <laughs> My friend, my mate. Big boss. <laughs> Oh. Mambo vipi?
Poa.
Hey, Rafiki Mambo. I'm Lee. How are you? Yeah, very good. Today I arrived here, Dar es Salaam. 예, 안녕하십니까. 쫑쫑걸음입니다. 저는 현재 수완나품 공항에 왔고요. 이제 아프리카로 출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프리카로 다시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탄자니아에서 봤던 사람들의 그 순수한 눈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게 가장 큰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서론이 길면 재미없으니까 출발을 해볼 건데 아, 저쪽이네요. 여행이 지속되면서 사실 공항이 그렇게 설레지가 않았거든. 그렇게 다시 가고 싶었던 탄자니아행 비행기를 타려고 하니까 굉장히 설레네요. 많이 떨렸어, 며칠 전부터. Hello, sir. 아디스 아바바. 오케이, thank you. 요게 줄이네, 요게 줄이야. 일단 체크인을 하고 여기 태국 방콕에서 에티오피아의 수도 아디스 아바바 공항으로 가가지고 경유를 한 4시간, 5시간 하고 그리고 탄자니아의 실질적인 수도 다르에스살람으로 들어갈 건데 이게 사실 아프리카 한번 갔다 오고서 좀 마음이 편해질 줄 알았거든. 아, 근데 더 떨리긴 해. 사람들 순수하고 너무 좋은데 뭐 항상 저녁 때 밥 먹으러 갈 때 약간 목숨을 걸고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 항상 있어가지고 긴장이 됩니다. 예. 그러면서 또 설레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고 그래요. 예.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백신? 아, I give you vaccination. <laughs> 백신 검사하네. 아, no, I don't need because I will go to Rwanda and Uganda and Kenya by bus. Yes. 물어보네. 한 번도 안 물어봤거든 지금까지. Return ticket 있냐고 비행기 탈 때? 도착해서 그때 삥 뜯길 뻔했지. Return ticket 없다고 저번에 나한테 100달러 내놓으라 그랬거든, 탄자니아 다르에스살람 공항에서. 이번에도 return ticket이 없어서 비슷한 상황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저는 어차피 육로로 이번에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옆나라 옆나라 옆나라, 아, 모르겠어요. 일단 return ticket을 취소 가능 티켓을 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 뭐 모르겠어. 내가 당당하니까 일단 들어가 볼래. 이번에도 또 돈 달라 그러면은 옷 벗을 거야. 일단 체크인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Sorry.
What is this? 두리안?
Qua mai. Qua mai. Meat.
이상한 냄새.
How are you from?
아, me. 까우리, 까우리.
Cao 아, Korea?
코리아. 코리아.
아, 베트남 사람.
타이? 아, 베트남, 베트남. 아.
안녕하세요.
아니야. <laughs> 뭐지? 뭔 이상한 냄새 나는데? 아니. 아니, no, no, no.
맛있어.
Fruit? 아, 오케이. 맛있대, 맛있대. 빨리 가자. 피곤하다. 아니, 아니, 아니.
맛있어?
과일 안 좋아해. 과일, 과일.
아, 좋아요.
Fruit, no, no.
맛있어, 진짜. 낫되지. 먹어 낫되지.
Thank you, thank you.
진짜요.
맛있대. 아, 한번 먹어보자. 귤인데? 오렌지? 오렌지?
네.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no, no.
낫되지.
아, full, full, full. 내가 과일 안 좋아하거든.
진짜.
예, 이제 다르에스살람으로 출발하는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좀 눈 좀 붙여야겠어요. 예, 아, 눈이 지금 쓰러질 것 같네. 쓰러질 것 같아요. 다르에스살람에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rules. I'm moving on.
오, 입국했습니다. 예, 입국했어요. 저번에 들어올 때는 일단 코부터 찌르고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는 PCR 테스트 이런 거 전혀 없이 간단하게 들어왔습니다. Return ticket 아예 물어보지도 않네. 왜 왔냐 그래서 그냥 tourist라고 하니까는 얘 그냥 뭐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돈 받고 그냥 바로 비자 발급해줍니다. 비자비는 50달러예요. 요거는 공식적인 비자비고 저번에 있었던 일은 이거 외에 뒷돈으로 100달러를 추가로 요구했던 사건이었고 이번에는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 예, 아주 깔끔하게 들어왔고. 우와, 뜨겁다. 탄자니아에 뭔 일 있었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 기분 탓인가? 사람들이 상당히 우울해 보이네 전체적으로. 택시 어딨어, 택시. 지금 비행기 거의 12시간? 12시간 넘게 탔나? 12시간 정도 탔나? 아무튼 그랬는데 택시 타고 가야겠습니다. 한 10,000원 정도 나오거든? 도저히 버스 이거 못하겠어. 여기 버스 타면은 달라달라라고 꽉꽉 낑겨서 가는데 요런 짐이 있으면은 가기가 힘들어요. 예.
Jumong.
주몽, yes. Many Tanzania people know 주몽.
Yeah.
Yeah.
<laughs> Go outside.
Yes.
Then order it easy.
아? 뭐 또 잘못했냐?
You know what?
경찰을 불렀는데? 어? Take me, take me, take me.
Yeah. He say the camera, yeah.
Stop camera. 아, 오케이, 오케이.
He doesn't.
오케이.
깜짝 놀래. AK 두 명 들고 있고. 여기 촬영 금지 구역도 아니거든. 괜히 트집 잡아가지고 또 돈 뜯으려고. 택시 밖에서 잡지 말고 여기서 잡으라고 하는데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왔어요. 예. Kwaheri rafiki. Kwaheri. 여기서 타래. 아, 여기서 타고 가야겠다 그냥. 싼 걸 구하지 못했는데 밖에 나가면은 싸다 그래가지고 나가다가 지금 군인들이 잡아가지고 카메라 트집 잡더니 택시 탈 거면 안으로 가지 왜 저기 나가냐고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 대충 잡아가지고 가야겠다. 와, 가방 너무 무거워. 아, 소피아, 소피아.
City center.
You know how much?
Yes, it's city center. Yes. We charge 40.
40?
Tanzania. Tanzania shilling.
40,000.
Tanzania shillings.
40,000.
Yes, Tanzania shillings.
Oh, hey, my friend, Rafiki.
How much you are pay you?
<sighs> Before I was come here, 40,000. 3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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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tra maximum.
It's very. I know here price. I know here price. If I call tuk-tuk, it's only 8,000.
Do the danger. They catch you the hand.
What? No, no, <laughs> no, no danger.
Do the danger.
I every day take tuk-tuk.
Yes, the another people you are taking the tuku tuku, the one day is okay, the one day is not okay.
Okay, my friend, maximum 20,000.
20,000 Tanzania shillings.
Yeah, it's enough. It's enough. My friend, I like Tanzania.
Yes, and now mimi <laughs> if when the me I'm give you the local price.
Tanzania poor, poor. Yeah. Local price?
Yes.
Local price is only 10,000. <laughs> How much?
Yes, I'm telling you okay 30.
Ah, 30.
Okay, let's see. Okay, let's me. We pay for 25, let's go.
20.
No, 20, no, no.
Oh, sorry, sorry.
20, no, 20, no.
20, 20.
20, no.
You look very, very handsome.
Me.
Yeah, very, very handsome. Yeah.
<laughs>
20, 20 go, yeah. <laughs> Tanzania, poor, poor.
Tanzania poa.
Oh, poor, poor. Okay, okay. 20,000. Let's go, Sophia Hotel.
25, 25.
25. Air conditioner working?
Yes.
Full air conditioner.
Full air conditioning, you are pay 30.
Strong.
Yeah, it is strong.
Ah, no, no, 25. 25, okay. What? Safi?
You are need air conditioning.
Yeah, I need air conditioner.
Yeah, you need air conditioning is expensive.
Hey, yeah, it's included, included.
It is included 30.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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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nclude all.
Ah, my friend.
And I'm give you the
Ah? It's not clean. It's not clean.
yes, yes. And it is good.
25, 25.
30 is safi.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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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eeing the picture, 30 is safi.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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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30, I will go working.
And then you are going walking.
Yeah, working.
20 kilometers from here.
Yeah, I can working. I can work every day.
Let's go.
Okay, let's go. <laughs> Oh, my friend! Oh. <laughs> Yeah, Rafiki, mambo vipi? Yeah, I'm come back. Yeah. Asante sana. 오, 되게 반갑다. 오케이. Asante sana.
Shukuru. Hebu cheka na shukuru. Smile. Yeah. Anajirekodi mimi.
Unajipiga mwenyewe.
Smile, smile. Yeah. Okay.
Oh, my friend, I miss you.
Yes.
Yeah. Muhammad, Muhammad. Yeah. Okay. Thank you. See you. See you. See you. Salam alaikum. 저기 있다, 무함메드. My friend Muhammad. Big boss. <laughs> Oh, I'm come back. Yeah, before I like here, I come back. Yeah, do you have room? Do you have room? Ah, okay. Don't have reservation. Ah, okay. Okay, bye. <laughs> I miss you. Yeah. Yeah. And you? Yeah. We are family. <laughs> Yeah.
It's my friend.
Yeah. Hello. Safi.
Safi, karibu sana.
Asante sana. <laughs> 어, 요방. 아, 요방이구나. 저번에도 여기 있었네. You study English? No?
Swahili.
Swahili, yeah. 전에는 17,000원, 15,000원 그 정도 했는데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한 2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루에. 오케이, thank you my friend. See you. 오케이. 지금 호텔에 있다 나왔는데 마사이 친구는 그만뒀나봐. 마사이 친구가 참 재밌었는데 그만뒀나봐. 잠깐만, 여기 맨날 있던 친구들이 있는데 있다 있다. Hey, Rafiki, mambo. <laughs> Yeah.
Shwari.
Karibu.
Karibu sana.
Asante sana.
Hapa Vodacom sehemu gani maeneo? Vodacom. Nataka line. Karibu sana rafiki.
Rafiki. Safi safi sana. Okay, bye bye. Kwaheri. 다들 그 자리에 그대로 있구나. 그냥 요 친구들하고 Rafiki mambo 요러고 얘기하고 지냈던 게 저에게는 그냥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라 다시 한 번쯤은 만나고 싶었어요. 여기는 아프리카고 한국, 저는 한국 사람이고 이러다 보니까 언제 만날지 몰랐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예.
Mambo vipi?
Poa.
Poa. 네, poa poa. <laughs> Poa. 아, Hi mambo. Poa poa. 아, 덥다. Oh, you remember me? Yeah. Where is Hussein? Hussein, yeah.
Hussein is left already. And Lilian is PH now.
Ah. Ah.
Welcome. Mambo. Niko na rafiki yako hapo, ongea naye. Talk to him.
Aha. Speaker?
Yeah, it's speak.
Ah. Hey, Rafiki Mambo. I'm Lee. How are you? Yeah, very good. Today I arrived here, Dar es Salaam. You and his.
Yes.
Okay.
Yeah. Hello.
<laughs> He's Ali. <laughs> Tanzania, poor, poor.
Yeah.
<laughs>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anzania.
Yeah. I like you and you.
Yeah.
Yeah.
Yes, bro. We're very happy to see you again.
Everything is good. Yeah, me too, me too. Very.
Yeah.
Thank you very much.
I was really surprised when I see you.
<laughs> But Juma is gone.
<laughs> Yeah.
Juma is gone.
Yeah.
지금 편집을 좀 하다가 밥을 좀 먹으려고요. 제가 다르에스살람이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올 이유는 없었는데 왜 왔냐 하면은 이 친구들을 보고 싶었어요. 이 카페 친구도 그렇고 이 호텔 친구들 매일 밤마다 앉아가지고 뭐 제가 영어 공부한다고 앉아서 얘기도 하고 또 스와힐리도 배우고 이렇게 지냈기 때문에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여기가 사실 아프리카기도 하고 그래서 언제 볼지 몰라가지고 이왕 가는 김에 다시 한번 오자 해서 오게 된 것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떠난 친구들도 있지만 다시 만난 친구들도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어제부터 조금씩 울컥울컥하고 하는데 뭐 얼굴 봤으니까 됐습니다. 저는 내일이나 모레 버스를 타고 아프리카 이제 시골 마을로 떠날 예정이고 남자의 이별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얼굴 봤으면 됐지. 후회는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후회하기 싫어서 떠난 여행이기 때문에 좀 제가 비행기 값도 무리해가면서 이렇게 탄자니아를 들어왔거든요. 근데 후회는 없어요. 예, 너무 좋습니다. 이 친구들 얼굴 보니까 그냥 좋아요. 예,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까.